안녕하세요. 결이 다른 성형토크 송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중턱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흔히들 이중턱 수술이라고 하면 쉽게 생각하시는 것이 지방흡입인데요. 그래서 이중턱 수술 이꼴 지방흡입이다, 이렇게들 많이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이중턱 수술을 지방흡입만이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이중턱 수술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지방흡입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요. 지방흡입할 때 그 지방은 정확하게는 피하 지방입니다. 즉 피부 바로 밑에 있는 지방을 흡입을 한다는 것이고요. 이 지방흡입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사실 이 지방흡입할 때는 그 지방을 직접 보면서 빼내는 것은 아닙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콜라캔을 따고 빨대를 넣어서 빨아먹는다고 생각을 하면 그 안에 콜라를 보지 않고 마시게 되는 것이죠. 즉 지방흡입이라고 한다면 우리 인체 내부에 있는 지방에 대해서 캐뉼라를 넣어서 음압을 건 다음에 빨아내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지방을 직접 보면서 흡입을 할 수는 없다는 것이고요. 우리는 흔히들 그것을 블라인드한 과정으로 진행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방 흡입도 굉장히 유용한 그런 수단인데요. 왜냐하면 그러한 지방 자체를 아주 미세한 빨대만 들어가는, 즉 캐뉼라만 들어가는 그런 절개만을 가지고도 흡입을 해서 제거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는 턱선의 바로 아래쪽에 있는 이중턱에 대해서는 흡입을 통해서 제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턱선 바로 아래쪽은 함부로 절개를 해서 지방을 꺼낼 수가 없는 곳입니다. 당연하겠지만 절개를 하면 흉이 남기 때문에 그러한데요. 그래서 이렇게 옆 턱선의 아래쪽을 지방 흡입하는 것이 저희 병원에서 이중턱 수술을 하는 과정 중에 첫 번째 단계라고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중턱 수술의 결과를 좌우하는 것은 이 옆선도 중요하지만 턱 끝뼈의 이 아래쪽 공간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병원에서는 턱끝뼈 안쪽 절개를 통해서 이 안의 공간을 들여다보면서 수술을 진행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흡입처럼 안 보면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절개창을 통해 이 안을 직접 들여다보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흡입으로 미처 제거가 안 된 피하 지방들이 보일 것이고요. 그러한 피하 지방들을 하나하나 직접 떼내서 제거를 해드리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턱 밑 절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첫 번째 과정이고요. 그렇게 피하 지방들을 제거를 하고 나면 그 바닥에 있는 것이 바로 활경근이라는 근육입니다. 하지만 활경근을 바로 묶는 것은 아니고요. 그 활경근의 안쪽에도 사실은 근육 속 지방이 존재하고요. 그러한 지방들은 애초에 흡입으로 제거가 안 되는 지방들이기 때문에 절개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직접 보면서 하나하나 더 제거를 해드리게 됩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단순히 음압을 걸어서 캐뉼라라는 빨대를 통해서 마구잡이로 흡입을 하는 과정이 아니라 직접 하나하나 눈으로 세심하게 봐가면서 떼드리는 그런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즉 이렇게 턱밑 절개를 통해 활경근 위쪽에 있는 피하 지방을 직접 제거를 하고 또 근육 안쪽 지방까지도 제거를 해드리는 것은 육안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흡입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섬세한 작업이 가능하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항상 얘기 드리는 것이 이중턱은 사실 지방이 무조건 많이 뺀다고 예뻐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즉 지방도 필요한 역할이 있습니다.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 피부 바로 밑에 있는 이런 지방들은 피부 더 안쪽에 있는 구조들을 가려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턱선 자체를 조금 부드럽게 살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 바로 밑에 있는 지방들을 함부로 제거를 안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게 피하 지방과 근육 속 지방까지 다 제거를 하고 나면 결국은 활경근이라는 근육이 남게 되는데요. 그 근육 자체를 이제 묶어주는 작업을 하게 되고요. 그 근육 묶기가 결국은 이중턱 수술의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중턱 근육 묶기의 원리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우리가 마른 체형의 사람이 헐렁한 옷을 입고 있다고 생각했을 때 헐렁한 옷의 단추를 이렇게 잠근다면 옷은 그 사람의 몸쪽으로 더 붙게 됩니다. 즉 우리가 이 턱 밑에 공간 내에서 활경근이라는 근육이 커튼처럼 늘어져 있는데요. 활경근의 앞뒤 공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된 상태에서 특히 이 뒷공간이 중요하겠죠. 그 근육을 묶는 것 자체가 이 근육이 이렇게 모이면서 이 몸 안쪽으로 더 붙게 되는 과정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과서적으로도 코르셋, platysma, plasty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코르셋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코르셋을 의미합니다. platysma 근육 자체, 즉 활경근을 코르셋을 이렇게 단추를 잠그듯이 안쪽으로 더 붙여서 턱선을 살리는 것, 그러한 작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이루어지는 이중턱 수술의 과정들을 조금은 더 자세하게 한번 풀어서 설명드려 보았는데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중턱 수술을 단순한 그런 지방 흡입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말씀드렸듯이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지방 흡입도 진행을 하지만 그 외의 과정들은 직접 육안으로 보면서 각각의 해부학적 층에 맞는 조직들을 제거하고 이동시키는 그런 과정들을 저희 병원에서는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이중턱 수술 자체를 이중턱 조직의 재배치 과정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눈밑 지방 재배치할 때 그 재배치만을 떠올리기 쉽지만 여러 조직들의 그런 위치 자체를 이동시키는 과정이 결국은 조직의 재배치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중턱 성형이라는 것 자체도 지방 자체를 좀 제거하는 면도 있지만 근육 묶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중턱 조직들을 좀 재배치하는 과정이 포함되는 그런 수술이다, 저는 이렇게 정의를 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결이다른 성형토크 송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